보수 진영의 논객 조갑제 대표가 국민의힘에 대해 섬뜩한 소멸 시나리오를 던졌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기점으로 당이 사라질 가능성이 무려 70%라고 경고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조갑제닷컴의 조갑제 대표는 오늘 28일 페이스북에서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현재의 윤어게인 국민의힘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대구 경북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민주당의 대승을 허용한 뒤인 결국 소멸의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 한이 이어지면서 국민의힘이 내란 세력으로 규정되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이라는 섬뜩한 전망까지 내놓았습니다. 한마디로 선거에 의한 해산길을 걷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조 대표는 희망의 끈을 완전히 놓지는 않았습니다. 가능성 30%의 제2 시나리오도 제시했는데요. 바로 현재의 장동혁 체제가 무너지고 한동훈 체제가 들어서 이준석의 개혁신당과 전략적 연대를 하는 길입니다. 그는 이것이 합리적 보수와 중도를 묶어 지방선거에서 선방하고 대선 승리까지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조 대표는 국민의힘이 윤석열이라는 썩은 새끼줄을 잡고 추락사할 가능성이 70%로 우세하다고 쐐기를 박았습니다.